공직선거법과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오영훈 도지사에 대해 검찰이 징역 1년 6개월을 내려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혐의를 모두 부인한 가운데 1심 선고는 내년 1월 10일 내려집니다. 이따금 기자가 보도합니다.
8개월째 이어진 오영훈 지사의 선거법 재판. 16번째로 열린 결심 공판에는 오 지사를 포함한 모든 피고인이 참석했습니다. 그동안 말을 아꼈던 오 지사는 마지막 피고인 신문에서 검찰이 제기한 모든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사전 선거운동 혐의를 받고 있는 상장기업 협약식은 당일 아침에야 관련 내용을 들었고 지지선언도 사전에 보고받거나 정보를 공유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지만 검찰은 오 지사가 사회적 지위를 이용해 협약식과 지지선언 등 선거운동을 기획하고 불법 정치자금을 받고도 범행을 부인할 뿐만 아니라 책임을 전가하고 있다며 오 지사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내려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또 같은 혐의로 기소된 정원태 제주도 중앙협력본부장과 김태형 대외협력특보는 징역 10개월, 협약식 기획비용을 지불한 사단법인 대표에게 징역 1년, 모든 혐의를 인정한 경영컨설팅업체 대표에게는 벌금 700만 원 선고를 요청했습니다. 재판을 마치고 나온 오영훈 지사는 검찰 구형에 불편한 심기를 보였지만 말은 아꼈습니다.
검찰의 구형에 대해서 법정 진술 과정을 통해서 충분히 저의 생각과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기는 어렵고요. 다만 재판부의 현명한 판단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재판부는 내년 1월 10일 오후 2시에 오영훈 지사에 대한 1심 선고를 하기로 했습니다. MBC NEWS 이따금입니다.
오영훈 지사에 대한 검찰 구형에 민주당이 정치 검찰이라며 규탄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검찰이 16차례의 공판에서 공소사실을 직접적으로 입증할 증거나 수사 결과를 제시하지 못했다며 무리한 기소와 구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야당 자치단체장을 어떻게든 주저앉히고 제주도정을 멈춰 세우려는 정치 검찰의 만행이라며 흔들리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행정체제 개편을 위해 필요한 제주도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심사 보류되면서 행정체제 개편도 불투명해졌는데요. 제주형 행정체제에 적합한 모형과 행정구역에 대해 도민 의견을 듣는 토론회에서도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박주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민 참여단 숙의 토론회에 앞서 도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마련된 마지막 도민 토론회. 용역진이 제시한 행정체제 모형은 시군 기초자치단체 부활과 행정시장 직선제, 행정구역 대안으로는 국회의원 선거구인 제주시 갑과 을, 서귀포시 등 3개 구역과 제주시와 서귀포시, 동과 서, 제주군 등으로 나누는 4개 구역입니다. 하지만 도민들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심사에서 보류된 제주도 특별법 개정안을 가장 먼저 지적했습니다. 모형과 구역안이 구체적으로 나오더라도 행정체제 개편을 주민투표로 할 수 있는 특별법 개정이 되지 않으면 추진 자체가 어렵다는 겁니다.
도민 투표를 실시해야 될 거 아닙니까? 도민 투표를 실시하려면 그 법이 통과돼야 되는데 지금 법이 통과되지도 않은데 이렇게 열심히 해보면 뭘 겁니까?
행정시장 직선제에 대해서는 반대 의견이 우세했습니다. 도지사의 제왕적 권한을 분산하고 주민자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기초자치단체 부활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행정시장 직선제는 저는 절대로 그건 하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그 지방회를 독립시켜서 이렇게 해서 그 기관장을 많이 양성해 그 사람들이 정책 결정해서 인재풀이 생깁니다.
좀 더 분화된 체제로 나가야 된다. 가능하면 읍면동 자치까지 가는 흐름이 될 겁니다. 폴리스 민주주의를 뭐 이상화할 건 아니지만은 점점 흐름은 분권화 흐름으로 갈 겁니다.
제주도는 오는 25일부터 이틀 동안 도민참여단 숙의 토론을 진행하고 다음 달 제주형 행정체제 주민투표안을 제시하고 4차 여론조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 안에 반드시 제주도 특별법 개정안을 통과시킨다는 방침입니다.
행안부하고 이제 좀 더 협의 절차를 좀 진행을 한 후에 이제 계속 심사를 하시겠다고 하신 부분이어서 일단 저희가 이제 그 국회하고 이제 행정안전부 쪽으로 좀 더 이제 저희들 그 특별법 개정에 대해서 좀 더 협의를 진행하고.
하지만 국회가 연말 총선 정국으로 빠르게 전환될 경우 자칫 법안 계류가 장기화될 가능성도 높아 행정체제 개편이 계획대로 추진될 수 있을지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NEWS 박주연입니다.
전기는 수요와 공급이 항상 맞아야 하는데요. 이 때문에 출력 제한을 해결하고 재생에너지를 늘리려면 적절한 전력 수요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덴마크 본홀름 섬은 석유와 같은 화석 연료를 전기로 대체해 전력 수요를 늘리면서 재생에너지를 확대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송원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북유럽의 해상 요충지인 본홀름섬. 주변에 있는 독일과 스웨덴, 핀란드, 러시아에서 발트해를 지나 대서양으로 나가려면 이곳을 거쳐야 합니다. 본홀름섬을 지나는 선박은 연간 6만 척. 재생에너지 확산을 위해 본홀름섬은 이 점에 주목했습니다. 선박 연료로 쓰는 석유를 녹색 연료로 바꾸는 계획을 추진하기로 한 것입니다. 재생에너지에서 나온 전기로 수소를 만든 뒤 메탄올과 암모니아를 생산해 선박과 항공기 같은 대형 교통수단의 연료로 공급한다는 구상입니다.
In the future, when they go from oil to methanol or ammonia, then they need to bunker more often. And then the vision is that we can produce these fuels on Bornholm and then bunker ships.
재생에너지 전기가 남아돌 때 수소와 메탄올을 생산하면 출력 제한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재생에너지의 안정적인 수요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본홀름섬이 전력 수요를 조절하기 위해 도입한 또 다른 방법은 지역 난방용 전기 보일러. 이곳은 대형 탱크에 1,500톤의 물을 저장했다. 평상시에는 밀짚을 태워 물을 데운 뒤 주변 600가구에 난방용 온수를 공급합니다. 그러다 전기가 남아돌 때는 따로 설치된 전기 보일러를 가동해 물을 데웁니다. 출력 제한을 막아주기 때문에 보상도 받고 전기 요금 없이 물도 데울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Times when it's a lot of wind and a lot of solar power, then we can get a too high voltage or too high frequency, and then the electrical boilers stabilize it. They bring it down again.
본홀름섬에서는 일반 가정집도 전력 수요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모리우 씨는 지역 난방이 연결되지 않아 석유 보일러를 써왔는데 최근 전기를 쓰는 히트펌프로 바꿨습니다. 전기요금이 쌀 때 히트펌프를 돌려 난방을 충분히 했다가 전기요금이 오를 때는 가동을 멈추는 것입니다.
At the moment, 6.70. That's it. You can see electricity.
이 때문에 전기요금이 30% 넘게 줄었습니다.
So you can see at the moment it's 1700 to 2100 in the evening, where all the people are eating. And then it's very expensive. And then I can put on my app, so I turn off for the heating pump. The station or the computer, I can say I don't want it at the moment.
본홀름섬 전체 2만 4천 가구 가운데 지역 난방이 어려운 6천 가구에 히트펌프가 설치되면서 전력 수요를 조절하는 효과적인 수단으로 떠올랐습니다.
You charge households like you would do at a battery when you have the cheap energy available or the sufficient energy available. Then you just actually charge the household and then turn it off when the energy was lacking.
덴마크는 2040년까지 교통과 건물 분야에서 쓰는 석유와 LNG 같은 화석 연료를 전기로 대체합니다. 이를 통해 전력 수요를 지금보다 5배 더 늘리고 동시에 재생에너지 발전 용량도 7배 늘릴 계획입니다. 재생에너지를 더 늘리기 위해서는 전력 수요를 함께 증가시켜야 합니다. 전력 공급과 수요의 균형을 맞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곳 본홀름 섬은 새로운 전력 수요를 창출하면서 재생에너지 출력 제한을 해결하고 재생에너지 보급을 확산시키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덴마크 본홀름 섬에서 MBC NEWS 송원일입니다.
이사장 임명권을 둘러싼 갈등으로 내홍을 겪고 있는 4.3 평화재단에서 전현직 4.3 유족회장이 이사직을 동반 사퇴했습니다. 이사장 직무대행을 전격 사퇴한 오임종 전 4.3 유족회장과 김창범 현 유족회장은 보도자료를 내고 현 사태에 대해 책임을 통감한다며 평화재단 이사직에서 물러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번 사퇴가 특정 임명 방식에 대한 지지는 아니라며 단지 재단이 도민으로부터 신뢰와 사랑을 받기 바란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제주도는 도지사가 이사장과 이사를 임명하도록 하는 조례 개정안을 올해 안에 도의회에 제출할 계획인 가운데 재단 비대위는 개정 철회를 요구하는 입장을 제주도에 전달했습니다. 미 해군 핵추진 잠수함인 산타페함이 북한의 군사 정찰위성 3차 발사 이튿날인 오늘 제주 해군기지에 입항했습니다. 해군은 산타페함 입항을 계기로 한미 해군 간 교류협정을 협력을 증진하고 연합 방위태세를 공고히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산타페함은 어제 부산 작전기지에 입항한 핵추진 항공모함 칼빈슨호와 같은 미 해군 제1항모 강습단 소속으로 승조원들은 제주기지에서 군수품을 실을 예정입니다. 새로 짓는 장애인 시설의 입소자를 늘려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제주도의회 행정자치위원회 강철남 도의원은 제주 지역은 발달장애인 비율이 높고 장애인 시설 입소 대기자가 300명이 넘는데 신축 장애인 시설의 정원이 30명밖에 안 된다며 적극적인 대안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이에 대해 제주도는 보건복지부에서 장애인 거주시설을 소규모로 추진하도록 하고 있다며 중장기적인 노력을 하겠다고 답했습니다. 학교 여자 화장실에 몰래 카메라를 설치한 남학생이 성폭력 처벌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이 학생은 지난달 18일 자신이 다니는 고등학교 여자 화장실에 휴대전화를 설치하고 촬영을 하다 교사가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는데 전화기 안에는 불법 촬영한 사진과 동영상이 여럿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편 제주교사노조는 성명을 내고 교감이 피해자일 수도 있는 여교사들에게 가해 학생에 대한 가정방문을 강요했다며 2차 피해를 가한 학교는 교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핵오염수 합성 포스터를 공공시설물에 붙인 활동가들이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제주지방법원 서인구 판사는 경범죄 처벌법 위반 혐의로 즉결 심판에 회부된 탈핵 기후위기 제주행동 활동가 3명에게 벌금 10만 원에 선고유예 2년을 내렸습니다. 이들은 지난 5월 버스 정류장 등 공공시설물 280여 곳에 무단으로 포스터를 붙인 혐의로 경찰에 입건됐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